안녕하세요. 여자짱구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큰맘 먹고 준비한 완전 핵 푸짐한 오만박 구성 소개를 할 건데요. 진짜 푸짐하게 준비했어요. 아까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박스를 너무 앞에다가 해가지고 보기 좀 힘들 것 같아서 다시 찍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럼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먼저 처음으로는 떡메가 여섯 건이 들어가는데요. 토끼땡, 떡메? <laughs> 토끼 떡메 두 건, 복숭아 체크리스트 떡메 두 건, 그 다음 햄찌 해변가 떡메 두 권에서 총 이렇게 여섯 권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 까미 숫자 인스 이렇게 이게 아마 오십 장일 거예요. 오십 장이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불량식품 얘는 투명이고요. 얘도 아마 오십 장이에요. 오십 장이에요. 그다음 이 인스는 이름을 정해달라고 해서 많이 정해주셨는데 아직 어, 정해, 정하지 못했어요. 그 다음 영상에 이 인스가 들어간다면 그때는 꼭 정하, 정해져 있을 거예요. 아, 이것도 요만큼 들어가고 얘도 투명이에요. 그 다음 토끼와 요정 인스인데요. 얘도 이만큼 들어갑니다. 다음 얘는 주소 라벨지 인스인데요. 이렇게 얘는 좀 많이 들어가죠? 이만큼 들어갑니다. 다음 얘는 재질이 모조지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칼선이 있어요. 이렇게 B형 도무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많이 들어갑니다. 얘는 산딸기 소녀 인스인데요. 진짜 예쁘죠? 실제로 보면은 좀 쨍해요, 엄청. 요 정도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얘는 가을, 가을 소녀 인스인데요. 마감용 인스예요. 요 정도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안전배송 마감용 인스고 요 정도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이 B형이 아닌 C형 도무송이 들어가는데요. 원래 스무 장에 천 원인데 제가 삼십 장씩 그냥 묶어버렸어요. 이렇게 모찌 한 세트 들어가고 커피는 두 세트 들어가고요. 그 다음 이렇게 인어공주도 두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소봉투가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갑니다. 한 세트씩 해서 두 세트 들어갑니다. 그 다음 또 인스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일단 이 앨리스가 두 세트 들어가고요. 이렇게 초점을 이렇게 맞출게요. 그다음 이건 제 출처가 아닌 미코님 출처 인스가 두 세트 들어가고, 그다음 이것도 두 세트 들어가고, 얘는 토깽이 학생 인스. 얘는 진짜 너무 예뻐요. 제 거의 최애 인스라고 할 정도로 너무 좋아합니다. 얘도 귀여워요. 토끼 인스입니다. 그리고 얘는 과일 토끼 인스, 컵케이크 강아지 인스, 그다음 얘는 사랑, 사랑을 담은 시바견. <laughs> 그래서 이거 뭔가 부를 때마다 욕하는 것 같아가지고. 그다음 달기운 인스, 벚꽃토끼 인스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개별도 엄청 많이 들어가요. 그 다음은요, 제 제작 디테인 베이커리 소녀들 디테인데요. 이렇게 진짜 예쁘죠? 얘도 한 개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어, 얘는 오피피 봉투인데요. 어, 비닐닷컴에서 구매를 했고 칠십, 가로가 칠, 세로가 어, 십, 그 다음 이 여기가 붙이는 접착, 아, 안 보였구나. 접착 여기가 사 센티미터 해서 얘도 이백 메가 들어갑니다. 얘 정말 튼튼하고 좋아요. <laughs> 이렇게 들어가고, 정말 어떻게 놔야 돼? 이렇게 놓을게요. 그 다음은요, 파인애플 마감용 인스인데요. 얘는 진짜 짱 많죠. 이게 오백, 한 묶음에 오백 장인데 제가 이렇게 포장할 때마다 보는데 거의 오백 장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약 오백 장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얘는 진짜 마감할 때도 많이 쓰니까 잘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얘를 어떻게 놔야지? <laughs> 네, 이렇게 놓을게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무엇이 들어가냐면 랩핑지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사과 멍뭉이 랩핑지. 얘는 단면이에요. 단면이고 한 세트에 오십 장입니다. 이렇게 해서 랩핑지까지 진짜 엄청 푸짐하게 준비를 해보았어요. 이 투명 인스만 해도 오십 장이니까 오천 원, 열 장이 오천 원인데 얘는 아홉 장이 천 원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계산해보고 막 이 비형 도무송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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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계산해보고 제가 계산을 해본 결과 오만 원이 훨씬 넘습니다. 진짜 이번에 완전 대박 푸짐하게 준비를 해보았고요. 음, 아마도 이 투명 인스랑 비형 도무송 이런 게 많이 들어가가지고 좀 가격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랩핑지까지 들어가고 이제 꽉 차는 줄 알았는데 조금 여기 공간이 남아있으니 여기는 제가 덤을 소소하게 음, 준비를 해서 같이 넣어드려서, 넣어, <laughs> 넣어드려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오만 박 구성 소개, 이제 판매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짱아분들 좋은 하루만 가득하시고 빠이!